예, 시간도 많이 갖고 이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만 또 오늘 이 아침에 주시는 부활의 메시지 우리가 함께 듣고 또 우리 모두에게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살아나신 우리 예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분명히 죽으셨습니다. 그의 죽으심은 그 주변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분명히 확인하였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옆구리를 창으로 탁 찔렀더니 물과 피가 쏟아지는 모습을 통해서 그분이 확실히 죽으셨다는 사실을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완전히 정말로 죽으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 옛날에 어떤 다른 이단들이 말하는 것처럼 잠시 실신하거나 혼수 상태에 있던 것이 아니라 완전히 죽으셨습니다. 그랬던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너무나 놀라운 일이고 너무나 기쁜 일이고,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확증이고 또 우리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는 놀라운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죽은 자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정말로 죽은 성도가 다시 살아난다, 정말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는 사실을 진짜 믿으십니까? 우리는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끝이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겠습니까? 혹 불치의 병이 걸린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 불치의 병이 치유받는 것은 본 적도 있고 들은 적도 있습니다. 그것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나 완전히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 본 적도 없고 경험한 적도 없고 사실 믿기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말씀하고 계세요. 정말 이 말씀을 믿으실 수 있겠습니까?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하신 말씀이죠. 어떤 이야기인지 잘 아시겠지만 간단히 다시 말씀드리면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세 남매가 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부모님은 일찍 어렸을 때 여인 것 같고 나사로, 이 오빠가 이 가정의 가장 같은 역할을 하면서 두 여동생을 돌보며 살아가던 가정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이고 예수님도 또 이들을 특별히 사랑하는 그런 남매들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나사로가 병이 걸렸습니다. 그것도 중병에 걸렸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봐도 낫지를 않습니다. 이러다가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예수님께 기별을 보냈습니다. 예수님, 당신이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게 되었으니 좀 빨리 오셔서 고쳐주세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이 오시면 이 나사로가 살아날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기별을 했는데 어쩐 일인지 예수님이 오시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다 결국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나사로가 그래도 살아있을 때는 소망이 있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살할 것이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중병에 걸려서도 그래도 살아있으면 소망이 있습니다. 다시 살아날 거라는. 죽으면 끝이죠. 나사로가 죽어버렸어요. 너무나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에게서는 모든 소망이 다 끊어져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원망스럽기까지 할 것입니다. 도대체 예수님은 왜 안 오시는 거야? 뭐가 그렇게 바쁘셔서 나사로가 죽어가고 있다고 기별해도 왜 오시지 않는 거야? 예수님이 오시기만 했으면 살아났을 텐데 결국 오시지 않아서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4일이나 지나서야 그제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마르다가 제일 먼저 한 말이 뭐냐면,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텐데. 이게 첫 마디예요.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텐데. 얼마나 예수님이 좀 원망스럽겠어요. 아니 좀 오셔서 고쳐주시지. 주님이 계셨으면 안 죽었을 텐데. 이 오라버니가 어떤 존재인지 잘 아시면서 그렇게 이제 주님께 원망 섞기를 말을 했죠. 그리고 나서 마르다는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이 말은 예수님이 지금이라도 나사로를 살릴 것을 믿는다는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나중에 예수님이 무덤에 가셔서 돌을 옮겨놓으라 했더니 뭐 냄새난다고 안 된다고 하는 걸 보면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걸 믿는 건 아닌 것 같고, 제 생각으로는 나사로는 이미 죽었고 예수님은 이제 오셨으니 이제라도 기도해 주시면 나사로의 영혼이 좋은 곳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뭐 그 정도 수준의 이야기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지금 뭐 예수님이 뭘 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제라도 예수님 기도해 주시면 우리 나사로 오빠가 그 영혼이라도 좋은 곳에 갈 테니까 오빠 영혼을 위해서라도 좀 기도해 주세요. 뭐 그런 의미로 말씀드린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자 예수님이 아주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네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와, 참 믿기 어려운 말씀이죠. 마르다는 거기에 대해서 마지막 부활날엔 다시 살긴 살겠죠. 아주 막연한 그런 소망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자 예수님이 오늘 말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러시는 거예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그래서 죽은 자도 살릴 수 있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 영원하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자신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부활이고 내가 생명이라는 사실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마르다에게 물어보셨습니다. 다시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래서 그분은 죽은 자도 살릴 수 있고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 영원토록 보존하도록 지킬 수 있는 그런 부활의 주님이시고 생명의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마르다는 믿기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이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사실을 믿느냐? 그랬을 때 아멘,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이고 죽은 나사로도 살릴 줄 믿습니다, 이렇게 대답해야 되는데 뭐라고 대답하냐면 주여 그렇습니다. 주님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거 주님이 물어본 질문 아니잖아요. 주님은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걸 믿느냐? 그랬더니 마르다는 예 주님, 주님은 그리스도시고 하늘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왠지 좀 엉뚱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 알고 믿는데 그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부활과 생명의 주님이라는 사실은 못 믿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자기의 기본적인 믿음 고백만 하고 있는 거죠. 주님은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런 대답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마리아를 만나셨는데요. 마리아도 역시 똑같은 얘기예요. 주님이 여기 계셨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텐데 왜 이제 오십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데리고 무덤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돌을 치우라고 그러시죠. 그랬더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르다가 안 돼요 예수님, 냄새나서 안 돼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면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치워. <laughs> 돌을 딱 치웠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기도하시고요, 무덤을 향하여 큰 소리로 죽어서 어찌 보면 썩고 있는 나사로를 향하여 나사로야 나오너라 부르셨어요. 그랬더니 죽어서 4일이나 지나고 그 몸이 썩기 시작한 그 나사로의 몸이 회복돼서 그가 걸어 나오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말씀하시니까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의 주님이고 생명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 말씀하시면 죽은 자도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죽음은 끝이지만 예수님에게는 끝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부활과 생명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을 통해서도 그것을 증명하셨습니다. 온 인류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참혹하게 죽으셨지만, 그러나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부활과 생명의 주인이신 것을 온 세계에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최근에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들의 죽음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상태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비롯한 여러 가지 원인으로 뜻밖의 생을 마감한 분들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저도 이런 일들을 보면서 또 사랑하는 귀한 분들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보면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우리가 다 기도했는데 왜 주님께서 그분을 고쳐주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마치 마르다와 마리아처럼, 주님, 왜 고쳐주지 않으십니까? 아직 살아계실 때 희망이 있는데 주님의 능력이면 고칠 수 있지 않습니까? 온 교회가 기도하고 있는데 왜 고쳐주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왜 결국 이렇게 죽게 하십니까? 그런 답답한 마음들을 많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참 죽음이라는 것들이 우리를 어렵게 합니다. 또 여기 저보다 또 연배이신 분들 많이 계시지만 이런 말씀드리 죄송합니다. 저도 이제 50이 넘어가면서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아, 실제구나 하는 생각들이 전보다 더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옛날 젊었을 때는 죽음이라고 하는 게 딴 사람 얘기고 저와 상관없는 얘기처럼 느끼고 살았던 것 같은데, 이제 50이 넘어가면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참 나에게 실제로 다가올 수 있는구나 하는 생각들이 예전보다 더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두려운 생각도 들고, 한편으로는 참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생각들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참 죽음이라고 하는 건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해하기 어렵고 감당하기 어려운 현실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다시 한번 분명히 확인하고 또 분명히 믿습니다. 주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시니 주님을 믿는 자들은 죽어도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서 죽음도 그 능력을 잃고, 왜냐하면 주님은 부활과 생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주를 믿는 모든 자들은 죽어도 다시 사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은 없어지지 아니하고 영원토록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언젠가 육체의 죽음을 만나지만 결코 그게 끝이 아닙니다. 주님이 반드시 다시 살리시는 것입니다. 비록 나사로처럼 무덤에 있는 분들을 다시 살려내시는 일은 없겠죠. 그러나 우리가 사랑하는 분들이 우리 눈앞에서 죽는 것을 보지만 그들은 그 죽음의 순간, 그 순간 그 영혼이 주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죽은 것이 아니라 그 영이 그 몸을 떠나 주님과 함께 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 다시 재림하실 때에 땅에 장사 지냈던 그 몸, 나사로처럼 4일이 지나서 이미 썩기 시작한다고 하는 그 몸이 다시 부활하여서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여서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되는 영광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아멘. 믿으십니까? 정말 나사로야 나오라 하는 그 목소리처럼 우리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하는 하늘의 천군 천사 외침과 나팔 소리가 울려날 때에 모든 썩은 몸들이 다시 부활하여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여 우리 주님과 함께 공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죽음은 절대로 끝이 아닙니다. 특별히 주를 믿는 성도들에게 죽음은 영원한 세상으로 나아가는 관문일 뿐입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가능해진 것이고 이루어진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살다가 죄 가운데 죽을 것이고, 그러면 우리의 미래는 영원한 멸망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둘째 사망, 제2의 죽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또 다시 죽는 거죠. 영원토록 멸망하는 인생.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하여 우리의 죄가 용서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을 얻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는 그들의 죄가 용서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것을 믿습니다. 죽음이 절대로 지배하지 못하는 그런 새로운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길게 보셔야 됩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의 초점을 길게 보셔야 돼요. 당장 살다가 얼마 살다가 안 갈 이 세상에 우리의 생각을 맞추고 여기에만 바라보고 살지 말고 우리의 시각을 멀리 보셔야 돼요. 우리는 여기 잠깐 살다가 갈 존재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영적 생명을 가지고 영원토록 살아갈 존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난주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요즘 시대가 너무 어지럽고 어려워서 우리 앞으로 어떤 일이 닥칠런지 아무도 모르나, 그러나 저와 여러분 모든 분들에게 한 분도 예외 없이 반드시 다가올 미래는, 어떤 분은 죽음을 통과하겠고 어떤 분은 예수님 오실 때까지 살아계시면 죽음을 통과하지 않겠지만 반드시 다가올 미래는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영원한 인생이 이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단 한 분도 예외 없이 모든 분들에게 다가올 우리의 미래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시각과 마음을 거기에 두고 목적 두고 그리고 살아가는 게 참된 인생이고 복받을 인생입니다. 그렇게 준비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을 믿으십시오. 주님은 부활이요 생명이고, 그래서 주를 믿는 자는 죽어도 반드시 다시 살아나고 혹 살아서 주님을 만나는 자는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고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아침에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증명하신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고, 그래서 하나님 주신 놀라운 영광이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가족들을 먼저 보내신 귀한 성도님들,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정말 그날을 소망하면서 함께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생각.